같이 제목을 읽어볼까요? 자, 시작. 우상숭배를 심판하신 하나님. 우상숭배를 심판하신 하나님. 자, 지난주 말씀 한번 기억해 볼까요? 지난주 말씀. 열지파가 자신을 떠날까봐 두려워서 우상을 만든 사람의 이름은 땡. 보암은 맞았어요. 보암. 그렇죠. 여로보암. 여로보암입니다. 여로보암. 자, 여로보암이 만든 우상은 무엇이었죠? 금, 금 땡땡땡. 금 땡땡땡이라고요. 소 새끼. 그럴 줄 알았어요. 금소 새끼 아니에요. 금송아지예요. 금송아지. 주여. 자, 금송아지였어요. 금송아지. 자, 여로보암이 만든 금송아지 우상을 왜 만들었어요? 여로보암이. 이게 제일 중요해요. 여로보암이 금송아지를 왜 만들었어요? 여기 있잖아요. 뭐라고?
열지파가 자연 떠날까봐.
열지파가 예배드리러 예루살렘으로 가면 자신을 죽이고 남유다 왕을 섬길까봐 예루살렘에 못 가게 하려고 금송아지 두 개를 만들어서 하나는 벧엘에, 하나는 단에 두었습니다. 자, 오늘은 그 뒷이야기예요. 여러분, 우상을 만들면 우상만 만들까요? 아니, 제단도 만들었어요. 제단이 뭐냐면 제사를 지내기 위해 만든 단. 근데 여러분, 이게 우리나라 사람이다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 제사인 줄 알아요. 그래서 우상 앞에 뭐 음식 차려놓고 절하는 게 아니에요. 이 당시 제사는요, 제물을 태워서 하는 제사가 제사예요. 뭐라고? 번제 같은 건데 번제는 아니고 제물을 태워서 신께 드리는 게 뭐라고? 제사예요. 우리의 제사는 음식 차려놓고 절하는 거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의 제사는 우리나라 제사처럼 음식 차려놓고 절하는 게 아니에요. 제물을 태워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뭘 만들어야 돼? 반드시 제단을 만들어야 돼. 왜? 태워야 되니까. 이해했어요, 여러분? 이걸 여러분 이해하셔야 돼요. 자, 여로보암은 그래서 금송아지와 함께 제사 지내는 제단도 만들었어요. 하나님 어땠을까요? 하나님이 여로보암을 선택했어요. 그죠? 하나님이 솔로몬이 자기를 떠나자 이제 나라를 쪼갤 하나님이 심판을 계획하시고 여로보암에게 가서 여로보암아, 네가 이제 열 지파의 왕이 될 거야. 그러면서 너도 다윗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렴까지 얘기했는데 여로보암이 어떻게 했어요? 두려워서 우상을 만들었어요. 하나님이 됐을까요? 네, 하나님이 열받았어요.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을 제사를 지내고 있는 여로보암에게 보냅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 하나님의 사람이 여로보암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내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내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뭐라고? 우상 숭배하는 제사장을 요시야가 제물로 바칠 거라는 거예요. 누구를? 사람을 심판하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가 징조를 들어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하신 징조라 제단이 갈라지며 그 위에 있는 재가 쏟아지리라 하매. 자, 지금 제단 위에 뭐라고 했어요? 여로보암이 제사를 지내고 있죠. 그럼 그 위에 뭐가 있을까요? 재가 있겠죠. 태웠잖아요. 여러분 생각을 좀 하세요. 네, 동물을 태우니까 재가 있겠죠. 그 제단이 갈라지면 어떻게 될까요? 그 재가 땅으로 쏟아지겠죠. 하나님의 사람이 이 말씀을 전하고 등 돌려 딱 갑니다. 쿨하게 딱 가요. 이렇게 할 거야 하고 쿨하게 등 돌려 딱 갑니다. 이때 여로보암이 어떻게 하냐면 잠깐 딱 외쳐요. 가지마! 딱 외쳐요. 근데 여기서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갑자기 그 여로보암의 손이 마르게 돼요. 성경은 손이 말랐다고 얘기하고요. 다른 한글 성경에는 마비가 됐다고 얘기하는데요. 히브리어 성경에 보면요, 손에 생기가 빠졌다라는 단어 뜻이래요. 손에 생기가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이 손에 물기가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말라요. 그럼 말르면 이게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갑자기 그 손이 죽은 사람 손처럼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 즉시. 그리고 무슨 일이 생겼냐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제사 지내고 있던 제단이 갈라져가지고 재가 땅으로 쏟아졌대요. 지금 여러분이 뭐 하고 있어요? 금송아지한테 제사를 지내고 있어요. 하나님이 선택한 여로보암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만들어 놓고 우상의 제사를 지내고 있는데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나서 심판을 말씀하자 그 제단이 갈라지고 그 재가 땅으로 쏟아졌대요. 결국 하나님의 사람이 다시 여로보암의 손을 원상대로 고쳐주긴 합니다. 하지만 이미 하나님이 뭘 하신 거예요? 심판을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징조를 보여주신 거예요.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십계명을 다 기억 못하겠죠? 당연히 못합니다. 제일 중요한 몇 가지를 나눌게요. 첫 번째 계명 뭔지 아세요? 첫 번째 이거예요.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누구한테? 내게 두지 말라. 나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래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믿지 말래요. 두 번째는 뭘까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누굴 위하여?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자, 여로보암은 이거 두 개 다 지켰어요? 안 지켰어요? 안 지켰어요. 여로보암은 다른 신을 두었어요? 안 두었어요? 두었잖아요. 그리고 누굴 위해 만들었어요? 자기를 위해 만들었잖아요. 여로보암 무슨 죄를 진 거예요? 우상숭배의 죄를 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잘못 생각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이해하고 용서할까요? 우리가 되게 착각하는 게 있어요. 사랑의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이해하고 용서하실 거라는 착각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죄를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 부모님 여러분의 모든 잘못을 다 이해하나요? 여러분의 부모님 여러분의 모든 잘못을 다 용서하나요? 모든 걸 다 용서하지는 않습니다. 왜요? 사랑하기 때문에. 정말 사랑하면요, 잘못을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읽어볼까요? 시작. 죄를 행한다는 것은 죄를 미워하신 하나님과 뭐 하는 거라고요? 반항하는 거래요. 죄를 짓는다는 것은 죄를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 미워하시는데 죄를 미워하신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뭐 하는 거? 반항하는 거래요. 그리고 하나님은요, 특별히 우상숭배의 죄를 용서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우상숭배를 바르게 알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착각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 교회 다닌다고 우상숭배 안 할까요? 여러분, 우리가 착각하는 게 뭐냐면, 교회 다니니까 나는 예수님 믿으니까 우상숭배는 절에 다니는 사람이나 하나님 안 믿는 사람이나 다른 걸 믿는 사람이 우상숭배야 라고 얘기하는데, 여러분, 이거 착각이에요. 착각. 정말 착각이에요. 아까 두 가지 계명을 잘 기억하세요, 여러분. 첫 번째 계명 뭐였죠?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두 번째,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요. 자, 이게 두 가지 잘 기억합시다. 그러면 우리 우상은 뭘까요? 아니요, 하나님 말고 다른 거예요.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것, 하나님보다 더 먼저인 게 있으면 우상숭배 아니에요. 우상숭배입니다. 내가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보다 더 먼저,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게 있으면 그게 바로 우상이에요.
요즘의 우상은 뭔 줄 알아요? 나예요, 나. 나. 내가 우상이에요. 그래서 내 생각, 내 감정, 내 뜻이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면 여러분 그게 우상이에요. 아, 나 교회 다니니까 나 우상숭배 안 해요. 아, 나 예수님 믿으니까 우상숭배 안 해요 라고 얘기하는 건 여러분 생각이에요. 하나님의 자리에, 하나님이 있어야 할 위치에 하나님이 먼저가 아니고 내 생각, 내 감정, 내 뜻이 하나님보다 먼저라면 그것도 우상숭배고요. 똑같아도 우상숭배입니다. 근데 하나님 이런 우상숭배를 안 좋아하세요. 아이, 그러면 전도사님, 하나님 위에 내 생각, 내 감정, 내 뜻 다 포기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뭐가 더 먼저냐는 거예요. 뭐가 더 중요하냐는 거예요. 나는 교회 다니니까 절에 다니는 사람과는 달라 라고 생각하는 건 내 생각이에요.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본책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우리가 가장 포기하지 못하는 그 한 가지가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할 가능성이 크다. 내가 절대 포기하지 못하는 그 한 가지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 있다면 그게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이 있어야 할 자리에 하나님이 있어야 그게 바로 진짜 믿음이에요. 선생님 보니까 어떤 책 이런 게 써있더라고요. 하나님은 99.999%도 불순종이라고 생각하신다. 하나님은 100%를 원하신다 라는 말이 있어요. 지금 세대는요, 내가 제일 중요해요. 지금 시대는요, 내 생각이 제일 중요해요. 내가 손해보는 거 싫고요, 내 감정이 존중받아야 되고요, 내가 해서 그래서 속힌 갑질이란 걸 해요. 내가 제일 중요하니까요. 근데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과 내가 갈등한다면 뭐예요? 하나님과 내가 갈등해요. 내가 이겨요. 그럼 뭐예요 그게? 그게 우상숭배인 거예요. 하나님이 있어야 할 자리에 하나님이 없으면 그게 우상숭배. 전도사님 여러분 이 말씀 준비하면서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 많이 하는데 여러분 정말 우리가 반드시 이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 교회 다닌다고 예수 믿는다고 예배 드린다고 우상숭배 안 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있어야 할 자리에 하나님이 없으면 그건 다 하나님 앞에 우상숭배예요.
아이, 하나님 저 교회 10년 넘게 다녔어요. 엄마부터 교회 다녔는데요. 다 소용없어요. 다 아니에요. 하나님이 있어야 할 자리, 하나님이 있는가 없는가를 여러분이 제일 잘 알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반드시 우상을 믿는 것을 심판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여러분, 예수 하나님을 왜 믿습니까? 나를 위해 믿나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여러분 마음에 있나요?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을 믿고 있나요? 아니면 하나님과 똑같이 다른 것도 믿고 있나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안 믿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때가 되면 하나님께 가서 예배했습니다. 그리고 그 때가 지나면 다른 신도 섬겼습니다. 하나님은 그걸 우상숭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걸 심판하셨어요. 읽어봅시다. 시작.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이 가장 먼저가 되는 믿음을 가지세요. 저는 선생님, 여러분이 이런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이 가장 먼저가 되는 믿음. 아이, 코로나 시기인데 어떻게 해요? 코로나 시기라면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닌가요? 저희 이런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꼭 코로나가 끝나야만 하나님 살아계신 거예요? 꼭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줘야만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꼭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는 대로 다 해줘야 하나님이신 거예요? 여러분, 그건 우상이죠. 그게 우상인 거예요. 저는 어느 때보다 지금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이 이거예요. 주님, 언제 끝날지 몰라요. 답답해요. 짜증도 나고요. 화도 나요. 근데요, 저는 하나님이 하나님인 것을 믿습니다. 의심하지 않아요. 그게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어떤 것보다 가장 먼저가 되는 믿음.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이러한 믿음을 갖는 믿음의 일꾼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죄를요, 우습게 여기지 마세요. 특별히 우상숭배를 우습게 여기지 마세요. 여러분 마음속에 여러분보다 하나님이 먼저가 아니라면 그것 역시 하나님의 심판하시는 죄입니다. 기억하세요. 그게 여러분을 믿는 우상숭배예요. 하나님의 자리에 하나님이 있는 것. 전 여러분들이 그런 믿음을 갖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하나님의 자리에 하나님이 있는 그런 믿음을 갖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 온전히 믿는, 하나님이 가장 먼저가 되는 그런 믿음을 갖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